말씀드렸습니다만 왕후는 한 삼 킬로그램 넘는 무게를 머리에 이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목 디스크로 고생을 많이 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원주 문화센터에서 댄스 스포츠를 강의하는 십구 번 민영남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계기는, 어, 주변에 많은 추천도 있었지만 저 나름대로 호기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특히, 어, 인열왕후의 고향인 원주에서 제일 회 인열왕후 선발전이 있다는 데에서 매력을 갖고 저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어, 인열왕후의 인열에 대해서, 어, 간단히 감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는 어질고 예의를 중요시 여기고 의, 의를 중요시 여긴다고 합니다. 그 다음 열은, 어, 공로를 많이 하고 백성을 편안하게 다스린다는 뜻에서 인열왕후 시호가 붙었다고 합니다. 저도 가정에서 아내로서 또 어머니로서 또 사회인으로서 인열을 갖고 원주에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영남 화이팅!
네, 마지막에 머리로 인사하겠습니다. 네.